대한민국 국민 모두가 승리하는 그날까지. 안녕하십니까, 알뜰맨입니다. 삼 대 지수는 모두 상승 마감을 했고요. 원달러 환율은 천삼백오십삼 점 삼팔 원으로 마감이 되었습니다. 빅스 지수는 마이너스 사 점 칠 퍼센트 하락을 했고요. 이 년물, 십 년물, 삼십 년물 국채금리 모두 하락을 했습니다. 엠에스시아이 코리아 이티에프 지수는 영 점 칠사 퍼센트 상승을 했고 달러 인덱스는 마이너스 영 점 육이 퍼센트 하락을 했습니다. 의류 소매업체인 아베크롬비앤피치 같은 경우에는 삼 분기 매출이 예상치를 상회하면서 주가가 이십일 점 사이 퍼센트 상승 마감을 했는데요. 소비자들이 업무에 복귀를 하고 사회적 의무가 증가하면서 의류에 대한 수요가 증가하고 있다라고 언급을 했습니다. 가전제품 소매점인 베스트바이는 삼 분기 예상치를 웃도는 실적을 발표를 했습니다. 수요는 여전히 대유행 최고치를 밑돌고 있지만 베스트바이는 인플레이션에도 불구하고 잘 되고 있다라고 지적이 되면서 십이 점 칠팔 퍼센트 상승 마감을 했습니다. 코인베이스는 비트코인이 이 년 만에 최저치를 기록한 후에 플러스로 전환이 되었습니다. 코인베이스의 주가는 거래 수익에 대한 의존도가 높기 때문에 비트코인 가격과 함께 거래되는 경향이 있습니다. 암호화폐 시장도 에프티엑스 붕괴에 따른 잠재적 피해에 대한 우려를 떨쳐내고 있다라고 언급이 되면서 오 점 이사 퍼센트 상승 마감이 되었습니다. 여전히 중국 내 코로나십구 확산이 투자 심리를 위축시켰습니다. 베이징에서 신규 감염자가 천사백이십육 명에 달하면서 공공장소 출입을 위한 피씨알 검사 음성 증명서 기준이 칠십이 시간에서 사십팔 시간으로 단축되는 등 방역 정책이 강화가 되었습니다. 이날은 델, 베스트 바이, 아베크롬비앤피치 등의 소매기업들이 예상치를 상회하는 실적들을 발표하면서 주가를 상승시켰습니다. 특히 블랙프라이데이를 앞두고 소비 시즌에 대한 투자자들의 기대감이 커지게 되었습니다. 이번 블랙프라이데이에서는 고금리 정책으로 인해 지갑이 얇아진 소비자들이 블랙프라이데이에서 저렴하게 구매를 하기를 기대하고 있는 중입니다. 이날 연준 의원들의 발언은 방향성이 갈렸습니다. 로레타 메스터 클리블랜드 연은 총재는 현재 기준금리는 제한적인 영역의 초입에 있어서 통화정책은 다른 국면으로 접어들고 있다라면서 다음 달 연준 회의 때 금리 인상 속도를 늦추는 것은 문제가 없다라고 강조를 하며 십이월 자이언트 스텝이 아닌 빅 스텝에 힘을 싣는 언급을 했습니다. 에스터 조지 캔자스시티 연은 총재는 미국인들의 충분한 저축이 가계의 완충력을 제공하겠지만 지출을 억제하기 위해 더 높은 금리가 필요하다라는 의미일 수 있다라면서 긴축을 지속해야 된다라고 강조했습니다. 금일 원자재 가격은 대다수 상승 마감을 했는데요. 특히 니켈은 사 점 사이 퍼센트, 가솔린은 사 점 이일 퍼센트 상승 마감을 했습니다. 페드워치에 의하면 연준이 십이월 회의에서 금리를 오십 비피 인상할 확률은 칠십오 점 팔 퍼센트, 칠십오 비피 인상할 확률은 이십사 점 이 퍼센트로 나타났습니다. 일월물 서부 텍사스산 원유 더블유티아이 가격은 전장보다 구십일 센트 오른 배럴당 팔십 점 구오 달러, 일 점 일사 퍼센트 상승 마감을 했습니다. 전날 중국의 코로나 봉쇄 조치와 오펙 플러스의 증산 가능 소식에 유가는 하락을 했지만 이날은 압둘 아지즈 빈 살만 사우디 에너지부 장관이 즉각 증산에 대한 보도를 부인하면서 유가가 오름세로 방향을 틀었습니다. 금일 국내 증시는 미국의 소매업체들의 호실적의 여파와 블랙프라이데이에 대한 기대감으로 인해 상승 출발이 예상이 됩니다. 아울러 로레타 메스터 클리블랜드 연은 총재의 완화적 발언도 증시가 상승하는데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다만 유가의 움직임과 오늘 이십삼 일 공개되는 회의록을 확인해야 되는 부분, 그리고 중국의 강력해진 방역조치 등이 증시의 발목을 잡게 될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루하루 작고 큰 이슈들로 등락을 보일 것이라고 생각이 되고 이슈가 되는 테마들이 상승 흐름을 보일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십이월에 발표되는 이천이십삼 년 정책이나 방향을 보고 증시에 대해 더 깊이 생각을 하고 투자 아이디어를 만들어 보고자 합니다. 오늘 하루도 성투하시고요. 오늘 내용 괜찮았다 생각되시는 분들은 하단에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을 눌러주시면 제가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